어저께 잉어가 그냥 큰 놈이 그, 그 또라이 많더라고. 그래서 그날 아침에 똑 떨어져 떠보자고.
근데 오늘도 또 있겠냐고요.
아, 있지. 어저께 있는데 없을 것인가?
그럼 가봅시다.
아침에 그냥 가, 가가지고 지금 잉어들이 싹 모였을 거예요. 지금 가서 한번 가자고. 자, let's go! 내가 잉어 잡아주면 그러면 어떻게 먹을란가?
잡은 뒤에
야, 여기가 지금 여기가 포인트야.
포인트예요. 지난번에 낚시, 낚시하던 자리네요.
어, 그 낚시하는 자리인데. 어저께 맞던데 전혀 안 보여.
고기가 들었나 보네요.
에.
그거 보십시오. 아까 뭐라 했습니까?
아, 거기 어디 많이 했었거든.
아이, 그게 <laughs>
어쩌니 이렇게 말해도 고기 한 마리가 없어.
얼른 포기하시는 것도 방법이네.
오늘 저녁에 와야 갖고.
그러시든지. 근데 고기가 그렇게 천천히 가도 그 고기가 잡히겠어요? 개구리만 잡았네. <laughs> 개구리만 잡았어. 아니, 차라리 뭐 주낙이를 놓, 주낙을 놓으시는 게 낫겠네.
그러면 불법이잖아.
이게 깜깜할 때 와서 싹 쳐놓고 가시든지.
거기가 있어.
이제 포기하신 거예요? 어.
안 돼.
수심이 아주 낮구나. 나는 깊은 줄 알았.
에.
상황 끝이네요.
이룰 수 없는 꿈을 꾸고 이길 수 없는 적과 싸우고 이룰 수 없는 사랑을 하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견디고 잡을 수 없는 저 하늘로 별을 잡자. 내가 바로 돈키호테다. <laughs>